그렇습니다. 그 최근에 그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제일협의회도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활동은 어떻게 잘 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분들도 이제 아직 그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분들이 이런 자유의 전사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아직 초보적인 훈련, 그러니까 초보적인 강연회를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그래서 이제 속성 코스로 빨리 저희가 이런 노력을 해서 나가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어쨌든 그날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그, 예, 열기도 뜨거웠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였던데요.
열기가 있었죠.
그 대중동원력이 뛰어나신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아직, 아직 많이 부족하고요. 그런데 이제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 그 이제 역사를 바꿀 수 있는 이런 그 위대한 자각.
예. 예.
아, 우리가 진실과 과학을 경시하고 거부하는 순간 우리가 야만의 악의 체제로 순식간에 됐구나 하는 이런 위대한 자각이 제가 보기에 한국에는 하루하루 다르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 못합니다. 세계적으로 봐서 저희가 참 창피스러운 좀비 국가가 돼버렸지만 한국에는 세계적 수준에서 수많은 인류들이 있어요.
네. 예.
인류. 그러니까 국가 엘리트들, 국가 엘리트들은 전멸해버렸지만 그래도 한국에는 수많은 분야에 정말 뛰어난 엘리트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이제 새로운 자유의 전사들과 한국 사회에 있는 세계적인 엘리트들이 서로 힘을 합하면 뭐 저는 완전히 깔아앉은 이거를 다시 살려낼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인류, 인류, 예. 예. 아, 침몰하고 있는 대한민국 헌은 반드시 건져낼 수 있다.
아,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시죠?
그 대신 이제,
세월호는 가라앉았지만
이제 그것을 그 자각을 하면 가능합니다.
자각을 하면, 예, 세월호는 우리가 가라앉았지만 대한민국 헌은 우리가 자각을 하면 절대로 가라앉지 않는다.
자각을 못하면 그냥 죽는 거고요.
이것이 오늘의 결론일까요?
아, 예. 아니, 뭐, 예.
<laughs> 아, 예, 오늘 너무 좋은 말씀 오늘 뭐 들려주셨는데요.
<laughs> 오늘 또 이렇게 또, 또 뭐 잡담 나눴습니다.
이, 이번에 이 미중 전쟁이 제이의 육이오 전쟁 후반전으로서 이 아시아에서 자유민주주의가 승리하느냐 내지는 뭐 승리하겠죠?
후반전입니다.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 전반전에서는 하프타임으로 들어가면서 휴전선이 경계선이 됐는데 후반전에서 이 휴전선이 한없이 북쪽으로 올라가는 이게 후반전입니다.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어쨌든 이 한반도에서 이 공산주의 봉건 노예 왕조가 무너져 내리고 자유민주주의가 승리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베를 미워, 아베 총리를 미워만 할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협조해서, 예, 협력해서, 예,
협력할 건 서로 협력해야 됩니다. 예. 경제에서 국제 분업처럼 저희가, 예,
예, 아베 총리의 최종 목적이 문재인을 바꾸는 거라. 그러니까.
저희가 잘 변화해서 또 일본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좋은 우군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저희가 극적으로 탈바꿈을 하면, 어, 그, 어, 종교적으로 말하면 거듭나면, 다시 태어나면 <laughs> 막 그런 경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이제 그동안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하고 있고, 또 박정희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공부하고 있고, 또 태극기를 들고 이 삼 년 넘는 세, 세월을 계속 지금 아스팔트에서 헤매고 있지 않습니까? 지치지도 않아요.
이길 때까지 싸우면 반드시 이깁니다.
<laughs> 예, 제가 깨달은 거 있습니다. 강한 자가 이, 강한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견디는 자가 강한 자가 되는구나.
어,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 쓸데없이 제가 부탁드려요. 쓸데없이 지도자 찾지 마십시오. 저희가 눈에 보고 있는 대부분의 지도자들은 사실은 허상이에요.
호상.
그러니까 쓸데없이 그러지 마시고 우리가 새로운 대한민국의 국가 엘리트가 되겠다는 그런 자각을 하시는 편이, 그 속에서 새로운 지도자는 저절로 출현이 됩니다.
음. 예, 좋습니다.
그 재래형 정치인들로부터 어떤 지도자를 구하는 것만은 하지 말아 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해외에서 보는 저희들 입장에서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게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이 있습니다. 가까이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것들이 조금 거리를 두면 더 잘 보이는 것이 이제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일본에서 활동하고 계신 우리 어, 통일일보의 홍영 주간님을 모셨는데요. 정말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관점들을 지적해 주셔서 또 저희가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어떤 확신을 주셔서 더욱더 감사한 인터뷰였던 것 같습니다.
아, 무슨 말씀이요? 아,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언제 가십니까?
뭐, 예, 주말에 가는데 우선 당장 다음번 취재를 가야 되겠습니다. 시간이 지금 늦어서.
네. 그리고 내일 말입니다. 우리 홍영 주간님께서 그 서대문 교회에서 이제 진행되는 그 자유통일 칼리지 학생들의 특강에 오십니다. 여기에 이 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예, 뭐 원하시면 예, 오셔도 됩니다. 회비가 <laughs> 만 원이 있고요. 예, 그 서대문 교회 그 지하철 오 호선 삼 번 출구로 나오셔서 서대문 교회로 오셔서 삼백칠 호로 오시면 되는데요. 오후 두 시부터 우리 존경하는 홍영 님의 예, 특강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일본에서 모셨으니까 자주 자주 뵐 수 없는 분이신데 내일 또 아주 훌륭한 강의 예, 뭐 <laughs> 계획되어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예, 오셔서 참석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신문기자 홍영입니다. 예. 아, <laughs> 부담 주지 마십시오. 예, 그치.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예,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